안녕하세요. 파일코인 미소면입니다. 오늘도 모든 파일코인 홀더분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아이디어를 나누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파일코인도 천천히 좋은 그림을 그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파일코인을 오랫동안 믿고 있고 제 포트폴리오의 절반 이상을 파일코인으로 채우고 있을 만큼 애정이 깊은데요. 최근 파일코인의 가격이 저점에 머무르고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있지만 저는 오히려 지금이 절호의 매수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파일코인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탈중앙화 스토리지의 핵심 프로젝트로서 미래 웹3 생태계의 중요한 인프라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미국과 우주산업과의 연관성, 글로벌 개발자들의 기여 등을 고려할 때 장기적으로 큰 성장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소개할 프로젝트는 바로 파일코인 최초의 탈중앙화 DeFi 플랫폼 필리퀴드입니다. 필리퀴드는 단순히 파일코인을 보유하는 것만이 아니라 파일코인을 예치하고 다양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플랫폼이에요. 현재 파일코인을 예치하면 거버넌스 토큰인 FIG 토큰을 채굴할 수 있고 이 FIG 토큰이 필리퀴드 생태계의 핵심 자산이 됩니다. 그럼 FIG 토큰은 왜 중요한 걸까요? FIG 토큰의 초기 채굴 보너스를 활용해 지금 채굴하면 추후 가격이 상승할 때 큰 수익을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1000 FIL을 예치한다고 가정하면 매달 3000개 이상의 FIG 토큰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FIG 토큰이 초기 100원에서 시작하고 불장 때 500원, 1000원까지 오른다면 월 30만원에서 300만원 이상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죠. 이것이 바로 저점에서 매수 플러스 FIG 채굴의 시너지 효과입니다. 지금이 최고의 타이밍이 아닐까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 필리퀴드가 정말 안전할까요? 필리퀴드는 완전한 탈중앙화 플랫폼으로 모든 기능이 알고리즘으로 구현되어 사람이 개입할 수 없는 구조입니다. 즉, 프로젝트 팀이 유저들의 자산을 마음대로 조작할 수도 없고 backdoor 같은 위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CertiK, Thalis와 같은 글로벌 보안 감사 기관으로부터 철저하게 검증받았어요. 파일코인 재단과의 협력 관계도 갖추고 있으니 신뢰할 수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필리퀴드를 활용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아주 간단한 절차를 안내해드릴게요. 파일코인 준비. 업비트나 코인원에서 파일코인을 구매하세요. 개인 지갑 연결. OKX 웹3 지갑을 설정하고 구매한 파일코인을 지갑으로 전송하세요. 이때 0x로 시작하는 지갑을 사용해야 합니다. 필리퀴드 dApp 접속. 이제 필리퀴드 웹사이트에 접속하여 지갑을 연결하고 파일코인을 예치하면 됩니다. FIG 토큰 채굴 시작. 예치 후 FIG 토큰 채굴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채굴한 FIG 토큰은 나중에 staking하여 추가 이자를 받을 수 있죠.
지금은 파일코인과 FIG 토큰 모두 저평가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파일코인 가격이 2배, 3배 오를 가능성이 크고 그와 함께 FIG 토큰의 가치도 상승할 것입니다. 저는 선물 trading도 해보고 수익 매매, 초단타 매매 등 다양한 거래도 해보았지만 결국 자산의 일부는 오래 가져가면서 이자를 받는 방법도 하나의 좋은 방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아직 상장이 안 된 코인이기에 파일코인을 들고 가실 분이라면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파밍하시거나 아예 짧게 1개월 혹은 12개월로 장기간 파밍하시는 전략도 괜찮아 보이기에 영상을 다루어 봅니다. 파일코인 생태계에서 첫 탈중앙 DeFi 플랫폼인 필리퀴드는 3중 파밍이 가능한데요. 그림과 같이 3개의 토큰이 활용됩니다. 우선 저희가 거래소에서 구매한 파일코인이 있겠고요. 파일코인을 필리퀴드에 맡기면 바꿔주는 파일코인 트러스트 토큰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버넌스 토큰인 FIG 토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필리퀴드는 홀더들의 파일코인을 파일코인 네트워크 검증자인 storage provider한테 제공하고 채굴 수익을 투명하게 재분배합니다. 여기서 홀더들은 파일코인 트러스트의 가치 상승으로 인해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파일코인 트러스트의 가치가 오를 때까지 lock up을 함으로써 필리퀴드 거버넌스 토큰인 FIG 토큰을 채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testnet에서 가능한 FIG 토큰 staking 기능입니다. FIG 토큰을 staking하면 필리퀴드 재단의 수익을 홀더들과 나누는 것입니다. 즉 파일코인 이자 수익 플러스 FIG 토큰 채굴 플러스 파일코인 수수료까지 분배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필리퀴드의 SNS를 보면 바이낸스와의 OKX와 같은 글로벌 거래소랑도 연관 있는 것으로 보이니 향후 FIG 토큰이 상장되면 관련된 거래소에도 상장할 수 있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필리퀴드가 수익은 많이 준다는 것은 알겠는데 과연 안전한가에 대해서 한 말씀 올리자면 모든 프로젝트들이 말하는 완전 탈중앙이다 주장하는데요. 필리퀴드 같은 경우 모든 기능이 알고리즘으로 구현되어 사람이 개입되는 사고가 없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유저들의 소중한 파일코인을 프로젝트가 맘대로 만지지도 조작할 수도 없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것은 소유자 지갑이 없다는 것으로 증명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지속 가능한가에 대해 생각해보자면 결국 파일코인 DeFi는 storage provider가 파일코인을 빌려가고 갚아야 하는 구조로 되어 있기에 최적의 조건을 제공하는 필리퀴드를 SP들이 골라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홀더와 SP 모두 FIG 토큰을 통해 수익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것은 시장에서 아주 중요한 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와 같은 개미가 transaction을 발생시켜줘야 파일코인 네트워크가 건강해지는데요. 아무리 좋은 코인이라도 네트워크가 중앙화되어 있고 채택률이 낮다면 쓸모없는 체인이 되는 겁니다. 파일코인의 네트워크는 SP가 관리하는데 현재 SP들은 네트워크를 유지하는 데 많은 경제적 부담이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필리퀴드가 등장한 것이고 필리퀴드가 역할을 한다면 파일코인 생태계 전반이 살아나고 유동성이 공급되어 많은 transaction 발생과 더불어 많은 SP가 생겨날 것으로 기대합니다.
또한 거래소에 내 소중한 코인을 냅두는 것보다는 개인 지갑에서 안전하게 이자를 받으며 자산을 불려보는 것도 한번 해보면 이렇게 쉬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같이 힘을 합쳐야 코인 가격에 긍정적이라는 부분 설명하고 싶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좋은 Filliquid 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업비트와 코인원에서 파일코인을 사주시고 OKX 거래소를 다운받으신 다음에 코인을 전송해줍니다. 이때 양쪽 거래소 간 지갑의 형태는 FE로 시작하는 지갑입니다. 필리퀴드는 FVM 기반이기 때문에 OKX 거래소에서 OKX 웹3 지갑으로 전송해줍니다. 이때 지갑의 형태는 0x로 시작합니다. 0x로 시작하는 지갑으로 코인이 전송 완료하셨다면 필리퀴드와 연결을 하면 끝입니다. 그럼 우리는 파일코인을 예치하고 LSD 토큰인 파일코인 트러스트 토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영수증 같은 개념이며 언제든지 반환하여 다시 파일코인을 받을 수 있으며 SP가 파일코인을 갚을 때마다 파일코인 트러스트는 가격이 올라갑니다. Storage provider들은 파일코인을 가지고 파일코인 네트워크를 구축하며 파일코인을 보상으로 받고 이것을 다시 필리퀴드로 보내며 이자를 갚아나갑니다. 이러한 과정들이 모두 자동화된 블록체인 기술로 작동되며 세계적인 코드 보안 감사로부터 인정을 받았습니다. 만약 지금 파일코인을 1000개 투자한다면 앞으로 차트적으로도 상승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3에서 6개월 정도 staking을 한다면 그 사이에 가격이 2배, 3배 뛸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거기에 FIG 토큰까지 받으니 만약 FIG 토큰이 불장 때 일부를 간다면 추가적으로 수익이 많이 날 것으로 기대합니다. 모든 파일코인 holder들이 부자가 되는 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